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십이 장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데, 그 복음을 증거한 데는 첫째 성령이 동행해야 돼서 내 안에서 성령이 함께 하시는 능력으로 넘쳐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을 성령의 힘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성령의 힘이 내게 넘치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선포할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그 동행이다 이렇게 이야기했고, 두 번째는 성령의 힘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성령과 동행해야 내게 능력이 내 안에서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으로 성령의 동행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선포로서 나타나는 것. 두 번째는 봉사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인데 그것은 성령의 힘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일을 하거나 무엇을 할 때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처럼 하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다 힘, 힘들, 힘듭니다. 그러니까 육체적인 일은 힘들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에너지를 쓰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기도하는 것이나 또는 이 모든 것들은 다 이 육체와 더불어 하는 것은 다 힘이 들어서 피곤함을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피곤하여 졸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아무리 어, 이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힘이 넘쳐나도 피곤은 피곤하다. 근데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무엇이냐면 성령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나눌 때 성령이 주시는 힘으로 하는 것처럼 하면 복음이 증거됩니다. 다 힘든데 교회에서 봉사할 때 힘든 것처럼 행하지 않고 하면, 아, 저분은 진짜 성령이 충만하네. 아, 힘든데, 나도 힘든데 얼마나 힘들까. 근데 힘든 것 같이 안 보여요. 늘 긍정적인 마음, 또 어, 도전하는 마음이 그 힘든 것들을 커버해낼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성령의 힘입니다. 오늘 이 성령의 동행과 성령의 힘은 천국에 들어가는 순간에 그것은 발동되지 않습니다. 성령의 동행은 천국에 들어가면 성령의 그 삼위일체 하나님과 함께 살기 때문에 거기는 성령의 동행이 아니라 삶이 되는 것이죠. 또 성령의 힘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에는 봉사하는 육체적 피곤함이 없는 곳이기 때문에 육체로 인해서 일어나는 어떤 것도 피곤함이 아니라 기쁨으로 행하는 천군 천사들과 더불어서. 근데 거기에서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성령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천국에는 성령의 마음만 존재합니다. 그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사랑이다. 사랑은 다르게 표현하면 선이다. 사랑에는 악이 없습니다. 사랑을 판단할 때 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지 사랑 자체에는 악이 없습니다. 사랑의 차이를 두는 것, 뭐 하나님의 사랑, 또 이성 간의 사랑, 또 친구의 사랑, 뭐 부모의 사랑, 이런 그 사랑의 차이를 두는 것은 그것을 보면서 느끼는 사랑들이라는 거죠. 근데 그 사랑이 깨지는 순간에 사랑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랑 그 자체는 악이 없습니다. 불륜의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그, 어, 밖에서 바라볼 때 불륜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지, 둘의 관계에 있어서는 불륜이 아니라 사랑이라고 말해요. 이성적인 사랑도 사랑, 또 하나님의 사랑도 사랑입니다. 근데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사랑. 그러나 실제적으로 사랑이란 그 말 본질 자체는 악이 없는 겁니다. 거기에는. 그럼 뭐만, 뭐만 있나요? 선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남자와 여자가 결혼할 때, 이성적인 사랑할 때 거긴 선만 있기 때문에 결혼이라는 가치도 가져오는 거거든요. 근데 거기서 어, 사랑하는데 싸움이 일어났어요. 악이 생겼어요. 그럼 그 사랑은 깨져버리고 선이 아니라 악이 발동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가치라는 거예요. 배려하는 마음, 내가 늘 거기에 맞추고 사는 거예요. 또 사랑은 뭐냐면 이 가치가 내게 필요한 가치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거예요. 그 사랑이 내게 필요하면 그 필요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또 사랑에는 의무가 있는 겁니다. 의무. 권리가 아니라 의무라는 거죠. 의무는 내가 마땅히 해야 될 일 하고도 어떤 대가가 없어도 내가 마땅히 해야 될 일, 이것이 사랑이 갖는 가치인데 그것은 필요와 배려와 의무에 관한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더라도 어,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또 예언하는 능력, 또 모든 구제하고 불사르는 그런 모든 것들을 내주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다 사랑이 없으면 소용이 없어요. 이거는 다 이 땅에서 필요한 거예요. 이 땅에서. 다 이제 그리고 어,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그러면서 이 땅에 그 능력에 대한 성령의 동행 그리고 성령의 힘을 하던 것들은 다 끝난다는 거죠. 끝나는데 언제 끝나느냐? 사랑으로 온전한 것이 올 때. 그 온전한 것이 뭐냐면 사랑이 선으로만 가득 찬 성령의 마음이 올 때 그때 끝난다. 그것을 육신적으로 얘기하면 육신의 가치가 끝나는 순간, 이성의 가치가 끝나는 순간. 그래서 천국 가면 성령의 마음만 남는데 이 땅에서 슬펐던 거, 괴로웠던 거, 미웠던 거 끝나고 선만 남기 때문에 천국 가면 그렇게 원수 같던 사람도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만 남기 때문에 그 사람이 좋았던 것, 그 사람이 아름다웠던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 그런 것들만 다 알기 때문에 좋아지는 것이 천국의 삶. 그걸 사랑의 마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천국의 그 사랑의 성령의 마음을 천국 가야 완전히 누리는데 이것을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것이 있다는 것이, 그것이 뭐냐면 성령의 마음인데 그것을 누릴 수 있는 걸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성령 충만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마음은 선인데 이 선은 성령 충만해야 악이 다 떠나고 선으로만 가득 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랑에 대한 가치 때문에 배려하게 됩니다. 주님, 저들이 하는 죄를 알지 못합니다. 알지 못합니다. 배려라는 거죠. 저들이 만약에 안다 그러면 나한테 이렇게 핍박하지 않을 거야 하는 그 사랑의 가치 때문에 주님, 저들이 하는 죄를 알지 못합니다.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어떻게 돌에 맞고 화형에 당하고 채찍에 맞으면서 거기에 분노가 없겠습니까? 성령이 충만하니까 선만 남는 거죠. 저들 속에 있는 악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선만 보이는 거죠. 아, 와, 놀랍다. 여러분, 이 필요라는 것이 예, 사랑의 마음이다 그랬는데 그 필요가 무엇인가요? 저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무엇이 필요하냐면 하나님 나라에 잃어버린 사람들에 대한 필요. 그래서 내가 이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님 메시아로 말하는 그 성령의 영적인 은사나 그다음 봉사의 은사들이 나타날 때 왜 그러면 그렇게 하느냐? 그것은 저들이 하나님 나라에 필요한 가치 때문에 사랑이라는 걸 주는 것입니다. 또 세상에 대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오. 해를, 해가 있더라도 사랑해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증거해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의무라는 거죠. 내가 맡은 가치, 내가 성령의 사람으로, 집사로, 목사로, 또 성도로 살아가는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의무는 다른 사람들이 내게 어떤 반응이 온다 할지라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요새 대통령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예전에 예, 했던 노무현 대통령은 때려치고 싶다, 하고 싶지 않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근데 거기는 의무가 있다는 거죠. 의무. 의무가 있으니까 내게 어떤 공격이 들어와도 대통령이 가져야 될 의무를 가지고 한 가지 생각하는 거죠. 나라와 국민이 어떻게 하면 평안하게 살까? 거기에만 집중해내는 것이 의무입니다. 의무. 그 의무가 깨지지 않을, 깨져서 잘 못할 때 뭐 탄핵이다 이런 말도 하고 그러는데 그것을 막 아무리 막 공격이 들어와도 그렇다. 이 목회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어떤 여성교회, 남성교회 회장이나 나선교회 교구장 뭐 이렇게 할 때 이 판단받기는 쉬운 거예요. 아, 여성계 회장이 왜 저래? 남성계 회장이 왜 저래? 교장이 왜 저래? 뭐 만나성계 왜 저래? 뭐 이러면서 교육자들이 왜 저래? 이런 평가를 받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위치에 생기는 것이 의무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은 당연히 말이 나온다는 겁니다. 왜? 성령이 충만하지 않아. 성령이 충만하면 아, 고맙습니다. 수고가 많으시네요. 그리고 거기에 그 사랑의 마음이 확 하면서 그들이 행하는 의무감 때문에 오는 그 사랑을 느끼면서 선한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선한 마음이 없으면 약해지는 거예요. 수고를 많이 해도 에이, 당연한 걸 가지고 뭐 그래? 이렇게 평가하는 거예요. 당연하지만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대가 없는 당연한 일. 그 대가는 천국에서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대가 없는 의무, 의무라 사랑의 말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가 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랑은 선만을 남는 것인데 그 사랑에 대한 가치가 참 중요하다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 땅에서 이루는 사랑이 왜 필요하냐? 복음의 증거 때문에. 희미한 것이 있다가 분명한 것을 보는 날이 오게 되는데 너희의 그 선한 것들이 이 땅에서 다 억울하게 때로는 힘들게 다 이겨내면서 오지만 어느 날 주님 앞에 갔을 때 그것이 다 확연히 드러나고 그리고 이제 그것을 얻게 되는데 그 얻게 될 것을 바라보는 소망 때문에 그 모든 사랑을 행하는 사람이 하늘문을 여는 사람이 되어서 천국에 대한 가치 때문에 이 땅에서 온유하고 겸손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해내는 그것을 통해서 사랑의 그 열매나 사랑의 수고나 모든 것들이 천국에 가서 누리게 될 것을 확연하게 보고 두려움이 없는 그 담대함으로 살아가는 힘, 이것이 성령의 마음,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왜 우리가 늘 누려야 되냐면 판단하지 않는다, 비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일할 때 봉사하는 마음으로 내가 봉사하면 많은 사람들이 행복할 거야. 그리고 막 봉사, 육신에 막 힘들고 막 절절절 맺혀 어느 때는 일어나기 힘들 정도로 막 피곤하고 막 이럴 때가 있, 있지만 그때 그것을 누린 사람들이 고마워요. 수고했어요.
이제 우리 지금 새벽에 오면서 교회 이제 크리스마스 장식을 이렇게 하는 우리 그 교육자들이 애를 써서 하는 거죠. 근데 어떤 사람 눈에는 좀 부족하게 보일 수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 눈에는 어, 잘했다 이렇게 평가가 다른 겁니다. 근데 거기에 한 가지 분명한 게 뭐냐면 수고로움이라는 거예요. 수고로움. 보면서 아, 예쁘다, 아, 아름답다, 이것도 참 좋은 거지만 아, 수고했겠다. 이 마음이 하나님의 선한 마음이에요. 밥을 먹으면서 아, 맛있어 맛없어 이건 평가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는 수고로움이에요. 아, 수고했구나. 봉사하는 여성교회, 남성교회, 교구장들 일찍 나와서 또 행사가 있을 때는 아, 잘하고 못할 수는 있지만 수고했구나라는 수고로움. 그것이 선한 마음, 사랑의 아름다운 가치인데 이것이 성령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사도 마찬가지. 많은 성도들이 있는데 많은 성도들이 모이는 이유는 뭐냐면 계속해서 모이기만 하고 떨어져 나가지 않으면 교회는 그냥 부흥하는 거예요. 근데 왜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인가요? 여전히 남아있는 사람들은 그래 담임 목사님을 긍휼한 마음으로 보는 것도 있지만 알아주지 않아도 아, 그 어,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를 통해서 우리 목사님이 그래도 최고야, 우리 목사님이 참 어, 목사님이야 라는 마음이 있으니까 그런 거지. 그런 마음이 없으면 우리 목사님 무슨 목사야 그러면 다 굴러가는, 다 판단이라는 거예요. 판단. 그 판단이 아니라 수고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감사하는 마음, 이것이 성령의 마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목회자 또 장로님들 또 기관에 다 대표하는 사람들 또 봉사하는 순간순간 성가대 교사 보이지 않는 그런 구석구석 일하는 모든 사람들을 아름다운 사랑의 가치로 말할 때 교회가 굉장히 풍성해지는 것이 있는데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고난과 역경이 오더라도 이 선함만 남는 하나님의 성령의 마음, 그것 때문에 복음이 증거됩니다.
여러분, 성령의 동행, 성령의 힘, 성령의 마음은 오직 주님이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주라고 말할 수 없는 복음에 대한 선포 때문에 필요한 것이지, 이 모든 것들에 대한 가치는 오직 복음을 위해 복음이 선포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는 것과 진리 가운데 이르는 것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때문에 성령이 필요한 것이지, 우리가 그냥 천국 가고 그냥 끝나는 인생 같으면 예수님 믿습니다 그러고 천국 가면 끝나는 거지. 성령이 왜 필요하냐? 이 복음의 증거를 위해서 나처럼 죽었던 사람을 살려내는 그 역사 때문에 성령의 동행과 성령의 힘과 성령의 마음이 필요한 것인데, 오늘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부터 십삼 장에 이르기까지 이 성령의 동행과 힘과 마음을 통해서 예수님은 주님이시다라고 선포해내는 복음의 가치가 성령의 역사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거룩한 주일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의 이제 가치 때문에 필요에 의해서 또 이제 배려에 의해서 의무에 의해서 그 모든 것들을 선한 하나님의 마음만 나타나고, 그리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도 천국에 끝나고 소망도 천국에 끝나고 사랑은 이 땅에서부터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사는 날까지 필요한 이 사랑의 마음을 성령 안에서 풍성하게 채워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랑은 모든 것들을 이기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랑으로 세상을 이겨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풍성하게 임하는 거룩한 약속된 주일의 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 우리의 아버지 사모함을 주님이 받으시는 걸 감사합니다. 주님, 복음을 위하여 이 땅에 잃어버린 수많은 영혼들을 위하여 우리가 성령과 동행하고 성령의 힘으로 봉사하고 성령의 마음으로 사랑해서 이 땅에 주님 오시는 날을 앞당겨내는 복음의 파수꾼들, 전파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교회가 위축된 것이 있지만 주님, 다시 성령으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려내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오늘도 승리케 하시는 주님, 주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박양규 집사님 완전히 주님이 회복시켜 주시어서 아버지 간증할 수 있는 건강이 온전히 회복되고 주님의 역사가 그 가정과 우리 교회 아버지 풍성한 감격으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의 병든 자, 상한 자, 주님 모든 주님, 주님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공급하시는 주님의 그 기도가 오늘 이 거룩한 주일에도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싱가포르와 황도와 시흥과 인천과 그리고 대만과 홍콩과 그리고 휴스턴과 뉴욕과 그리고 타운스빌 호주에 이르기까지 성령이 함께해 주시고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집중력을 더하여 주시오며 아버지 청춘들과 모든 주님 주의 아름다운 역사들 주일학교부터 중고등부 청년부 장년과 모든 청춘에 이르기까지 온종일 봉사하고 예배하는 날 주님이 동행하시는 주의 축복이 온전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축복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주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의 복이 넘칠지어다. 환경의 복이 넘칠지어다. 건강의 복이 넘칠지어다. 자녀의 복이 넘칠지어다. 코로나십구는 소멸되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야외에서 마스크 없이 자유롭게 모든 것들을 행하는 것처럼 아버지 실내에서도 자유롭게 행할 수 있는 선언이 이루어져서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는 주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성령이 함께 하시기 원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유통 충만케 하시는 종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